You can say that you want something easier to feel, but you can't put ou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올리브영의 2024년 첫 세일을 맞아서 올영 세일 추천템 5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짠! 우선 첫 번째로 에스쁘아의 노웨어 립스틱 바밍 글로우 제품입니다. 총 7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뉴 로즈랑 베리코어 색상 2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제가 촉촉하면서 엄청 glossy한 제품을 찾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에스쁘아 제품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 제품은 수분과 만나면 컬러를 강력하게 잠그는 아모레퍼시픽만의 독자적인 신원료를 도입해서 컬러가 금방 지워지는 shine 립스틱의 한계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발색 그대로 선명한 컬러가 오랜 시간 지속된다고 합니다. 컬러 발색 보시면 뉴 로즈 색상은 핑크, coral, rose를 모두 담아 unique하면서 물먹은 soft rose 색상이고 베리코어 색상은 맑고 화사한 생기에 물먹은 앵두 red 색상이에요. 개인적으로 뉴 로즈 색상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베리코어 색상은 살짝 피부가 밝으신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컬러도 컬러인데 발라보니까 립밤처럼 맑고 투명하게 발려서 무겁지 않고 광택만 입술 위로 분리시켜서 젤막을 형성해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욱 촉촉하고 탱글하게 반짝이는 립을 연출해줍니다. 또한 끈적이지 않는 non-sticky 기술로 부드럽고 따뜻한 발림성에 놀랐어요. 이 제품은 정가 24,000원인데 올영 세일 때는 18,500원에 총 22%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메이크프렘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오일 기획 세트입니다. 저는 코팩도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해봤고 블랙헤드에 좋다는 제품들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아직 블랙헤드에 그렇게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진짜 블랙헤드 부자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daily로 피지와 블랙헤드를 care할 수가 있더라고요. 피부 노폐물과 메이크업 잔여물까지 deep cleansing 되어서 모공 속 블랙헤드 32% 세정 효과가 있다고 해요. 메인 성분은 해바라기씨 오일, 호호바씨 오일, 살구씨 오일 등으로 저자극 식물 유래 성분들이고 피부에 자극이 되는 설페이트류 합성계면 프리 제품으로 민감성부터 복합성까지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1차 세안으로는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준 후에 2차 세안으로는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폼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클렌징 폼도 거품이 부드럽고 조밀해서 피부에 자극이 적더라고요. 마무리도 당김 없이 촉촉하게 되다 보니까 정말 깨끗하게 노폐물이 제거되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블랙헤드 부자들, 이 제품 두 개가 기획 세트로 나왔으니까 당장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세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평소에 너무나도 애정하는 브랜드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 듀오 기획 세트입니다. 저는 달바를 미스트로 알게 되어서 한때 정말 빠져가지고 손 세정제까지 달바 제품을 사용했던 사람인데, 달바의 비건 제품은 프로폴리스보다 6배 이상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화이트 트러플을 시그니처 성분으로 이탈리아 V라벨 비건 인증을 받은 브랜드죠. 그만큼 제품력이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이 선크림은 메이크업 착부템으로도 정말 유명해요. 바르면 광채가 나는 화사한 피부톤을 연출해주고 하얗게 뜨지 않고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핑크빛 생기 가득한 톤업부터 촉촉한 보습 광채까지 다 잡았고요. 30시간 보습 지속력 그리고 광채 지속력으로 유분, 피지, 땀에 쉽게 지워지지 않는 sweat proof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발림성이 무겁지 않았고 사계절 내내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선크림은 기초 제품처럼 한번 사용하면 같은 브랜드의 제품으로 계속 사용하게 되는데 아직 선크림에 정착하지 못하신 분들, 이번 올영 세일을 기회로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을 꼭 사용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겐조의 플라워 바이 겐조 오드 퍼퓸 제품입니다. 겐조 퍼퓸의 플라워 바이 겐조는 전 세계에서 1초에 4개씩 팔린다는 글로벌 베스트셀러 여성 향수라고 합니다. 밝은 에너지를 뿜어내는 핑크 페퍼가 top note, 그리고 관능적인 불가리안 장미 꽃잎이 middle note로, 마지막으로 빛나는 화이트 머스크와 순수한 바닐라가 베이스 노트로 들어가서 모두가 어우러져 완성되는 강한 지속력의 향이에요. 제가 화이트 머스크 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여성스러운 불가리안 로즈와 어우러지는 향이 제 취향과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베이스로 화이트 머스크와 바닐라 향이 있다 보니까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잘 뿌리고 다닐 것 같은 향수입니다. 용기 디자인은 하늘로 높이 솟은 빌딩에서 영감을 받아 꽃과 도시의 결합을 나타냈다고 해요.
투명한 유리 용기 내에 붉은 포피가 개화하는 과정을 보여주며 도시 속에 조화된 자연을 표현하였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 정말 멋진 디자인이네요. 이 제품은 총 4가지 용량으로 올영 세일 최대 46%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아이소이의 블레미쉬 케어업 세럼 더블 기획 세트입니다. 올리브영 에센스 부문 11년 동안 판매 1위를 놓치지 않았던 그런 에센스입니다. 잡티 4중 케어 효과로 민낯에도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또한 병풀, 어성초 등 진정 성분 함유로 울긋불긋한 피부 진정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정 효과와 미백 효과가 탁월해서 10여 년 전에 흔적 세럼이라고 입소문이 나기도 했대요. 주변에서 아이소이 잡티 세럼이 그렇게 좋다고 많이들 들어왔는데 왜 그렇게 입소문이 났는지 이번에 제품을 사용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제가 트러블이 좀 많이 났던 피부여서 화장 메이크업을 지우고 가까이에서 보면 아직도 남아있는 트러블 흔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렇게 before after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붉은기도 진정이 되고 트러블 흔적도 약간 옅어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삼천송이에서 단 1g만 얻은 귀한 원료를 사용하고 불가리안 로즈 오일과 알부틴의 시너지로 빠른 미백 효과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3월 올영 세일을 맞아서 더블 기획 세트 34% 할인한다고 하는데 잡티 없는 유리알 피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럴 때 잡티 세럼 쟁이러 올리브영에 가야 한다는 거. 우리 모두 아이소이의 잡티 세럼 쓰고 민낯으로도 자신감 있게 다니자고요. 이렇게 해서 올영 세일 추천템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쟁여야 되는 그런 제품들인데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기쁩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얼른 올리브영으로 달려갈 준비합시다.
Because I know, oh yes I know, she carries me.